아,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할 챔피언 탱커 럭스입니다. 정말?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얍. 와, 좋아. 스펠 다 뺐다. 근데 이거는 일났다고 보면 돼요. 얘 좀 들어오면 나 죽을 것 같은데. 착취 스택을 모아놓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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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서 사비트 봤죠? Shield! Shield! Nice! 신발에 핑화 물약 하나 맞고 하나 둘 촉 오케이. 궁 뺐죠? <laughs> 탱럭스라 죽 달질 않네. <laughs> 어, 좋아. 여기 있나? 없구나. 그다음에 이쪽에 핑화 방어력에서 <laughs> 덤불조끼를 삽니다. <laughs> 덤불조끼를 삽니다. 갈리오 목숨을 못 잡아요. 와, 무서워. 어, 스킬 안 날릴 거야. 어, 됐어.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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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못 잡아. <laughs> 럭스를. 어, 럭스 못 잡죠? 여기까지만 사고, mana가 좀 딸리는 것 같으니까 빙하의 막 삽니다. 핑하 떨어졌으니까 핑하 사고 다시 라인 가요. 요.
오케이. 촉, 촉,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촉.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촉. 쉴드 잡았, 잡았어요. 잡았어요. <laughs> 야, 쳐봐!
적을
<laughs> 어, 미친놈. 어, 탱럭스, 탱럭스로 레넥톤 솔킬 따기. 어, 쉬워요.
아따가.
어, 진짜 온데 그냥 가요, 이거는. 아, 너무 재밌네. 먹나, 이거? 어, 아니. 아, 얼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잠깐만, 신짜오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거 채워서 잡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잡고? 야! <laughs> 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쪽! <laughs> 아! 나이스, 나이스.
아따가.
얼건 나왔죠? 톡! 톡! 쉴드. 안 달아, 안 달아. <laughs> 야, 안 달아. <laughs> 어, 아, 쉴드. 슝, 뻥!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어. 아, 이 니달리가 템을 보시면, 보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방어력 빵이죠?
아따가.
안 돼, 맞고 가. 촉촉, 촉촉, 촉, 촉, 촉. <laughs> 금방 이거 레넥톤한테 맞은 건가? 이거, 이거 레넥톤한테 맞은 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따가.
갈리오 보였고, 신짜오가 어디로 내려올지. 진짜 블루, 블루 갔다. 블루 간 거 같은데? 내꺼! <laughs> 내꺼다 이 새끼야! 톡!
아, 아깝다. 거기다! 쉴드! 방템 가야지. 톡! 맞췄다! 야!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힐 써! 힐 쓰고, 풀 쓰고, 죽어.
제압되었습니다.
아무리 탱럭스라도 탱탱을 많이 둘러도 그 다구리로 뚜까 맞으면 답이 없습니다. 어? 야, 살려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거 잡았고, 슉, 슉, 속박, 어! 톡! 아, 딜럭스! 딜이 모자라! <laughs> 딜이 모자라! 어, 어, 이렇게, 이거, 인력 하나 빨고, 이렇게 빠진 다음에, 실, 와, 속박 두 명 다 걸렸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나 맞는 줄도 몰랐네, 씨. 피가 안 달아서 <laughs> 맞는 줄도 몰랐네.
제압되었습니다.
야, 다 맞았는데, 피 이십. <laughs> 럭스 하는데, 본인이 럭스를 하는데, 죽는다. 럭스가 너무 물몸이라서 내가 자꾸 죽는다. 그러면 이템 트리를 그렇게 똑같이 가세요. 이템 트리를 똑같이 가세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러면 팀원 중에 데스가 제일 적어. 안 죽고 싶다. 롤에서 그만 죽고 싶다. 빼고 빼고. 뿅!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얍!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럭스 풀피.
후. 일단 가서, 아, 백 원이 모자란데? 아, 제압킬? 니 아니라 죽었었나? 아, 개꿀잼.
적을 처치했습니다.
탱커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탱커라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후! 후! 후!
적을 당했습니다.
아, 나
제압되었습니다.
약간 마법사의 한계가 있네.
전장의 지배자.
음. 마법사가, 아, 럭스가 이거 갑옷이 너무 무거워서, 갑옷이 너무 무거워서, 아, 뭐 게임 끝났어? 야! 나 방어력 삼백 넘어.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끝났네. 지지. 아, 지지요.
승리!
<laughs>